어, 갇혔다! 갇혔어요! 큰일 났다. 어? 아! 아! 어, 그냥, 그냥 연주하지 마! <laughs> 그냥, 그냥 연주하지 마!
사탄 보스는 쉽.
어. 와당큐!
여기 크리스마스 대기방인가요?
또 죽었네 후야.
자, 후야님 놀려도 될까요?
후야 우승.
이거 진짜예요? 얘는 쉽지, 얘는 쉬워요. 여기는 쉽지.
이거 진짜예요?
그 얼음이 날라오면 피해야 해요. 맞으면 피가 달아요. 후야님.
아,
어, 뚝 감았네 후야. 아, 다시 하네 후야.
이상하네. 와, 와, 전설 무게 얻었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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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
또 졌어?
자, 이제 시작해볼까요? 후회해.
아싸 또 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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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 또 한다.
다행이에요. 후야님 켜낭이 아니라서.
와, 개못해. 오늘 엔딩 가는 거죠? 그쵸? 정후야 차렷.
이제 쉬운 보스 누구 남았나요?
와, 우리 한 번 더 한다. 크크크크크크크크크.
평생.
지는 거예요? 어, 졌어.
못 피하네 후야. 억울하네 후야. 또 죽었네 후야. 이건 쉽네 후야님을 뵙습니다. 귀엽네 후야.
번째 미래에서 왔습니다. 이분 아직도 이러시네.
우리 일 년 더 한다.
아, 딱 알았다. 체인소맨이 보기 싫었던 거구나. 누가 이 보스는 쉽지 했던 거 같은데 누구였더라?
잠깐, 잠깐, 잠깐. 타임, 타임, 타임.
천 맞습니다.
아, 알겠어요.
후야님 아직 클리어 못했습니다.
여러분들이 그 하고 싶은 말씀은 잘 알겠고요.
후야님 체인소맨 어디 같이 보기 나왔대요.
자, 타임이요, 타임.
오늘 깨주시는 거죠?
변명할 시간을 주세요. 변명할 시간을. 그, 그, 아, 아, 목이
지들이 복도 달릴 수 있을 줄 아네 크크.
오늘 노방종인가 보네.
마르네요. 물이 다 떨어졌네. 아유, 아유, 이런, 아유, 이런.
안녕하세요. 데뷔 일 주년 기념으로 오늘은 라타탄을 엔딩 봐보겠습니다. 평생 안에 후야. 복도 못 달리겠다. 정쭈글쭈글 후야씨.
어뢰게임 진짜 알차게 즐기시네 캬.
개못하네 후야님. 저희 오래오래 가요.
여기가 에버리스 출범 일 주년 방송 대기방입니까?
변명 테이블 입장하십니다.
자, 어, 라타타, 주로 이동과 관련된 코멘트.
오, 바쿠 살생부 적고 있는 후야면 추추.
일 박에 라타, 이 박에 타를 외친다.
체인소맨 못 보는 아이들을 위해서 열두 시에 보려고 끌어준 거 아님?
기본 입력 시 기본 키는 제이, 게임패드 입력 시 기본 키는 왼쪽.
오케이, 미성년자 바쿠들 성인 될 때까지 안 깰게요. 같이 보기는 다 같이 봐야지. 이응이응.
진타카탕.
난 또의 뉘앙스가 겜잘스 같아서 겜방 재미없을까 걱정했는데
주로 공격과 방어와 관련된 command. Just 입력 시 육 회복.
비겁하게 비겁하게 나무위키 읽고 왔네.
점프의 노래.
설명서 읽어주는 방송은 귀하네요.
발동 시 이 마나 회복. 오.
후야야야야. 이제야 설명서 읽는 후야는 진정한 한국인이다.
오. 자, 여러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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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시고요, 여러분.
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command를 읽어라. 와, 이건 무슨 겜인가요?
여러분, 진정하세요. 여러분.
현황 반드시 가야지.
여러분, 진정하시고요.
후야님 저 너무 행복해요. 크크크크.
오늘 저희 일정이 있으니까 이거
게임 공부 방송.
공부하네 후야님.
여기까지 하고 제가 좀 내일 일찍 와서 따로 해도 될까요?
열심히 콤보 공부해서 승리하네 후야님이 되세요. 하나 둘 셋. 패배하네 후야 화이팅!
<laughs> 따로 한 번만 더.
그래서 얼렁뚱땅 넘긴 후야는 대추.
한 번만 더.
제토냐 에후야. 설명서는 필요할 때만 읽는다.
오늘은 그, 그거 보기로 했으니까. <laughs> 그, 그, 그쵸?
읽어본다고 잘하는 거는 아니라는 나쁜 말은 하지 마세요.
그쵸, 네. 네, 그렇죠.
노노노노노노노노.
사죄의 얼빡샷 크크크크. 정우야 귀여우면 다냐고.
<laughs> 이게 우리 전기 턴맨 보러 갈까요?
이걸 미모로 넘어가려고. 맞서 싸우지 마.
<laughs> 여러분, 간식 가져오실래요?
도망쳐.
아, 저, 저는 <laughs> 전기톱맨 볼까요?
아직 투투하는 중이잖아.
아, 재밌겠다.
후야님 그럼 로켓 배송으로 패드 하나 주문할까요?
와.